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올리버 색슨의 아내를 모자로 착각한 남자입니다. 이 책은 천구백팔십오 년에 쓰여진 책입니다. 올리버 색슨은 신경학자로 그의 전문 분야 외에도 다양하게 저서를 출간하였습니다. 이 책은 그가 관찰한 환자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가 관찰한 환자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잘 전달해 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가 글쓰기를 사랑한 과학자였기 때문이란 생각이 듭니다. 이 책은 그 중에서도 시각실인증을 가진 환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각실인증은 뇌가 정상적인 시각자극의 몇몇 부분을 사용하지 못하는 무능을 말하며 친근한 사물이나 얼굴을 인식하지 못하는 등 뇌의 감각의 손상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책은 모두 네 개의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 부분은 뇌가 담당하는 고유의 영역에 대한 기능과 관련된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요. 첫 번째는 상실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넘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 부분은 특히 뇌의 우반구와 관련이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와 네 번째는 각각 이행과 단순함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이는 곧 지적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겪는 정신적인 장애를 다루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이 책의 제목을 들으면 의아해할 것입니다. 도대체 이 세상에 누가 자신의 아내를 못 알아볼까? 아니, 못 알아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아내를 모자와 착각을 한다고. 네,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가 머리에 쓰는 그 모자와 아내를 착각하는 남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을 알고 나서야 사람들의 마음은 호기심에서 무거움으로 바뀌게 됩니다. 올리버 색슨은 이러한 정신질환자들이 이상한 사람들이 아닌 아픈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도 마치 신종바이러스가 발견되었을 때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을 받고 그리고 신종바이러스에 대한 치료제가 개발되어 누구라도 치료를 받을 수 있을 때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온 정신질환도 치료제가 있다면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들도 결국에는 자신이 원하지 않게 질병을 타고난 것과 같고 희생자일 뿐일 수도 있습니다. 올리버 색슨은 그 외에도 다양한 환자의 케이스 스터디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천구백팔십오 년에 발간되었다는 것이 어쩌면 놀라운 일인데요. 이미 삼십 년이 가까이 지난 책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도 제목에 놀라워하는 수준입니다. 실제로 이 책이 발간된 이후에 인간의 행동과 뇌에 대한 과학적 연구가 본격적으로 활발해졌다고 하지요. 하지만 아직도 갈 길은 멀기만 한 것 같습니다. 현대인은 과거보다 더욱더 섬처럼 외로운 존재가 되어가고 여러가지 미디어는 우리가 가진 미약한 뇌를 더욱 힘들게 만들고 있지요.
현대인이 겪는 정신질환의 종류는 늘어만 가지만 우리가 정신질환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인식은 천구백팔십오 년에서 몇 걸음이나 전진한 것일까요? 천구백팔십오 년 위 올리버 잭슨의 책이 진일보하여 새로운 저서가 그의 명작을 대체할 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